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진주 장수의 경제사상을 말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44절에 있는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래서 보물찾기라는 말씀을 통해서 메시지를 했으면, 오늘은 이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사람, 이 보물 자체와 같고 오늘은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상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물건을 팔 수 있는 이 상품과 이것을 파는 사람, 그리고 동시에 구매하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진주 장사, 값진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은 사람, 최고의 값이 나가는 것을 구하는 사람이면은 그 당시 예수님의 비유로 보면 주로 농업과 어업이 있던 그곳에서 이 상업을 얘기하는 것은 좀 더 차원이 높은 경제 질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경제 질서에 대해서 이렇게 가치가 있는 것을 파는 것, 고가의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가진 자들이 가지는 어떤 기호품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죠. 많은 것을 재산을 가지고 있지만은 땅을 산다거나 다른 장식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도 가장 귀한 보물 중에서도 보물을 취하는 그 기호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그것은 하늘나라를 경제 질서에서 볼 때에 우리는 무엇이 귀중한가 하는 그 가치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시대를 시장 경제 시대라고 말합니다. 만일 전 세계가 시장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가장 작은 이 물물 교환을 하는 작은 시장부터 나중에는 모든 것을 주식으로 사고 팝니다. 그 주식이라고 하는 보이지도 않지만은 거기다가 투자를 하면은 주식이 서로 돈을 벌어서 그 남는 것을 서로 나누어 가지는 이 주식 시장이 되고 있는데요.
이 만일에 이와 같은 경제 질서 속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경제를 우리가 생각해야 될까 할 때는 이 진주 장사와 같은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적어도 구도자의 마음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구하라 그랬죠. 구하라. 하늘나라를 구하라. 이 구할 때에 얻는다. 답을 얻는다. 마찬가지로 이 구하는 자세로 경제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먹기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살기 위한 방도로서 이것을 실행해야 되는데, 이와 같은 경제관념을 우리는 어릴 때부터 가르쳐 줘야 되는데요. 이제 선진국이라고 그럴까, 유대인들이 그럴까, 이런 사람들은 이 철저하게 아이들에게 경제관념을 가르쳐 준다고 그럽니다. 노동에 대한 가치가 돈으로 환산될 때에 그 시간당 얼마냐가 되느냐 하는 것, 이것을 처음부터 가르친다는 것이죠. 이 심부름을 통해서 우리는 가치를 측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은 심부름이 하나의 노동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값어치를 치른 보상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치러주는 보상이 돈으로 된다면 그 아이는 그 돈을 가지고 물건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고 팔고 하는 그 경제관념 속에서 시장이 어떻게 수요와 공급을 하느냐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시장 경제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하고 시장을 분석하는 눈을 가지고 바라봐야 하는데, 다른 말로 한다면은 우리가 환자가 돼서 병원에 가면 세 가지 검사를 받을 수 있죠. 첫째는 이 엑스레이라든지 CT를 통해서 몸 전체를 이렇게 분석하는 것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우리 속에 있는 피를 뽑아서 세포를 뽑아서 이 분석하는 이제 그 현명이 있다 그런다면은, 또 한 가지 방법은 가만히 두고 내시경을 통해서 볼 수도 있어요. 내시경. 그러니까 현미경도 있고 내시경도 있는데, 세 가지를 본다면 첫째는 이 엑스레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전체를 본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내시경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현미경이 들어가 볼 수가 있는데, 이와 같은 삼중 구조로 된 우리 몸을 보듯이 시장 경제를 읽을 수 있는 눈이 필요한데, 이 예수님은 적어도 어느 부분을 보셨을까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제의 질서에 있어서 예수님 당시의 경제 질서는 이 고리대금업자들, 이 브로커들, 그리고 상인들이 있었다면은 착취당하는 농어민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의 편에 섰을 것입니까? 예수님은 브로커도 아니고 지배주도 아니고 착취인도 아니고 착취당하는 사람들의 편에 서서 경제를 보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주 장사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도록 그들에게 높은 윤리적인 도덕과 그 다음에 그가 참으로 기뻐할 수 있는 환희를 가져올 수 있는 그와 같은 경제 질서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면에서 시장 경제 속에서 흐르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이 가지셨던 경제적인 질서에 대한 초점의 문제를 가지고 보아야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결혼도 하지 않고 평생토록 모은 돈을 이 학교에 기탁하는 기부행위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시대가 필요하다. 가진 자들의 모든 것을 베풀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서 그들을 칭찬하는가 하면은 이 고리대금업자나 착취하는 사람, 이 모든 것을 착취하려고 하는 이런 데 대한 것을 반대하고 모든 사람이 공유해야 된다고 하는 이 공유 개념을 들고 나오는 정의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떠한 입장에 서야 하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비워진 마음을 가지고 한 가지를 추구하는 이 가치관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값진 진주를 발견했다면 그 값진 진주를 가지고 즐길 수 있는 그 기쁨, 기쁜 소유자의 그 기쁨을 마치 천국이 그렇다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경제인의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앞으로는 대한민국의 큰 지도자를 선택할 때에 그 값진 진주를 사는 마음으로 지도자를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